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3일입니다. 굿러너 런클럽으로 훈련을 하는 첫 주 토요일이고요. 굉장히 날씨가 춥습니다. 오늘 영하 12도인데 체감 온도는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집이랑 좀 거리가 있어서 차를 타고 왔는데 오전 8시부터 훈련이에요. 10일 동안 3월에 있을 동아마라톤 대비해서 하는데, 저는 동아마라톤 일단 신청을 못 해가지고 대구 마라톤 신청해 놓은 상태예요. 그걸 대비로 해가지고 훈련할 거고요. 오늘 첫 주 OT랑 70분 조깅이 있어서 하러 갑니다. 굉장히 날씨가 춥고요. 제가 오늘 첫날인데 살짝 지각을 했네요. 빨리 가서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랑 OT 미팅하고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훈련 과정 한번 담아볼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러너컴퍼니 김재희입니다. 반갑습니다. 1기부터 하고 있는 20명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박지윤입니다.
프로그램 소개를 하자고 하면은 가장 먼저 동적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기본 달리기 기본 보강, 뭐 스킵이나 드릴 운동을 함으로써 우리 몸의 체온이랑 뭐 밸런스를 끌어올린 다음에 조깅은 70분 조깅, 70분 시간 채우기 조깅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70분 조깅이라고 해서 뭐 속도를 빨리 뛰거나 뭐 페이스를 생각하거나 그런 게 아닌, 오늘은 그냥 천천히 내가 옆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정도의 페이스로서 거리, 시간만 채우는 조깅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나중에 쿨 다운 스트레칭을 해줌으로써 다리의 피로물질을 풀어줄 거고요.
그냥 내가 찍는 거예요.
네, 저희 단체 사진 찍으니까 기다리시지 않게 빨리 나갈게요.
동작을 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 천천히 천천히 나의 가동 범위를 쭉쭉 늘려줘야 됩니다. 진행 방향은 이쪽으로 할 거고, 설명은 여기서 하고 진행 방향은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무게중심을 앞으로 밀어야 돼요. 누가 내 머리 쪽으로 잡았다고 해서 그대로 앞으로 쭉 출발. 자, 걸으면서 어깨 돌리면서 어깨. 그 다음 발이 바뀔 때는 반대로, 어깨 반대로. 반대로. 천천히 천천히 반대하는 게 자, 이 발의 가동 범위가 쭉쭉 날아가야 돼요. 쭉쭉 쭉쭉 날아가시죠. 이 발은 그냥 앞으로 가시면 쭉쭉.
진짜 춥다, 오늘도. 여지없이. 개인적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3시간 20분이요. 아, 나는 3시간 30분. 아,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상대랑 나랑 신명이랑 딱 330 정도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화이팅! 330 화이팅! 화이팅! 해봅시다. 춥다. 굿러너 컴퍼니 정도찬
아, 네. 아, 맞습니다.
저번에 이제 서브 3를 했던 분으로서 굿러너 컴퍼니의 런클럽 훈련을 같이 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목표는 어떻게 되십니까?
네. 아, 개인적인 목표는 저번에 실패했던 2시간 49분을 도달해보는 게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아, 그런 게 실패라고 하는 거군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개인적인 차원이라서 저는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시군요.
아니, 기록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이렇게 다 같이 뛰는 게 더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아, 굿러너 런클럽에서는 일단 훈련 프로그램도 중요하지만 모든 사람과 함께 어울려서 의지하고 같이 뛸 수 있다는 게 저희 굿러너 런클럽의 가장 좋은 케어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준비해서 잘 뛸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네, 잘 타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런런런 채널 파이팅입니다.
개인적으로 목표 얼마?
저는 3시간 59분 59초입니다.
경력에 비해 너무 적게 잡은 거 아니에요?
경력에 비해서 실력에 딱 맞게 한 건데 이거 노보입니다.
아,
지난 대회 대비 거의 40분 이상 땡겨져요.
이번에 첫 번째 런클럽인가요?
맞습니다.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아, 그럼요. 저는 더 올라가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조금 더 중간에 목표 한번 수정하시죠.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각자의 페이스에 맞게 뭐 그렇게 무리해서 뛰지 않고 거의 서울숲 끝까지 다 왔습니다.
그럼 지금 목표가 어떤 거 있어요, 이번에?
저요? 예전 기록보다 2초 더 좋아지기?
2초?
네.
2초?
네.
2분이 아니라?
2초, 2초.
<laughs> 2초?
2초면 충분해. 부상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좀 아파가지고. 3시간 16분 59초요. 아, 2초 줄인 게 59초.
아, 훈련 같이 하는 걸 통해서 혹시 원하는 게 있어요?
한겨울을 이겨내기?
같이?
<laughs> 네, 한겨울에 뛰기 싫으니까 같이 뛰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오늘 운동 추운데 너무 고생하셨고 일단은 정리까지 마무리가 다 잘 돼야 돼요. 집에 가셔서 바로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고 나서 이제 얼음으로 아이싱하기는 많이 귀찮잖아요. 그렇죠? 자, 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고 나서 하체를 찬물로 10초, 20초 이 정도만 살짝 홀려서 아이싱 해주시면 훨씬 효과가 좋을 거예요.
아.
이렇게 마무리까지 해야 운동이 끝나는 겁니다. 휴식도 충분한 운동이기 때문에 가셔서 충분히 휴식하고 혹시 먹을 거 있으시면 운동한 후에 바로 먹어주시면 에너지로 바로 전환되니까 엄청 좋아요. 바로 먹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얼음이 추우니까 바로 바로 자, 오늘 고생하셨으니까 아픈 데 있으면 항상 먼저 말해주세요. 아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1주차 훈련을 마쳤고 너무 추워요. 지금 영하 12도, 10도 정도 되는데 힘든 훈련은 아니어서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이 시작이지만 또 여럿이 같이 하다 보니까 이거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숙제 같은 것도 내주셔가지고 할 건데 일주일에 한 4번은 뛰고 있는데 제가 목표한 숫자 3시간 30분을 잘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주라서 기분 좋게 했고 날씨 빼고는 아침 8시에 나오는 게 좀 힘들지만 그래도 주말 하루를 조금 일찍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추위는 다 누구나 똑같이 주어지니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서 다른 분들도 한번 얘기도 같이 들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뛰는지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거의 다 인터뷰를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여러분들 50명 제가 또 그걸 인해서 러너들이랑 친해지는 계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